안녕하세요. 달님이 인사드립니다. 오늘은요, 여러분 제이드 스타를 그래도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십니다. 워낙 이쁘기 때문에 또 제이드 스타가 잎꽂이로 번식이 너무나 예쁘게 뽀글뽀글 잘 나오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하나 정도는 가지고 계시는데요. 여전히 그래도 금다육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 또 금에 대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제이드 스타 조금 저렴한 가격에 한번 올려주십사 하고 문의가 많아서 오늘 작은 아이들, 하지만 금은 너무나 예쁜 아이들 저렴하게 올려봅니다. 10아이들. 그러기에 앞서 큰 아이, 거의 모주에 해당하는데요. 요 아이 먼저 보시고요. 자, 돌기 보시고 그 돌기 부분에 하얀 금이 선명한 아이. 제이드 스타는 여러분 크기와 가격을 보시면 안 되는 게 정말 농장마다 아이의 모습이 다 다릅니다. 물론 다른 금도 마찬가지지만 제이드 스타는 어떻게 환경이 주어졌는가, 또 키우시는 그 방법이, 그 마인드가 어떤가에 따라서 정말 여러 가지 얼굴을 나타내는데요. 제이드 스타 오늘 정말 여러분에게 선보여도 손색이 없는 아이. 이 아이 보세요. 정말 제가 할 말을 잊게 만드는 제이드 스타입니다. 작은 아이 데리고 가셔서요, 크게 키우셔도 되고요. 아니면 어느 정도 사이즈가 되었을 때 잎꽂이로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10아이 준비했으니까요. 한번 같이 어떤 아이가 있는지 보러 가겠습니다. 이 아이는 모주입니다. 10아이 준비했고요. 가격 동일합니다. 6만원에 여러분에게 선보이고요. 입장수, 청수, 금 상태는 아이들 모자람 없이 거의 비슷하게 준비를 했으니까요. 끝까지 지켜보시고 마음에 드는 아이 주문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필요한 개수 휴대폰으로 문자로 주시면 됩니다. 사이즈는 한 6에서 7cm 나오는 아이고요. 11번 아이 제이드 스타금, 가격은 동일합니다. 6만원에 여러분에게 선보입니다. 항공사진 전체 아이의 금 상태 그대로 보입니다. 그죠? 속립장까지, 그죠? 그리고 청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사이즈 6에서 7cm 제이드 스타 하나 품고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2번 아이예요. 끝까지 봐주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하나 정도 필요하시면 하나 보내주세요. 이렇게 수량을 말씀해 주셔도 되고요.
끝까지 볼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 같은 사이즈, 같은 금 상태, 청수 모두가 고려가 되었습니다. 크기는 6에서 7cm고요. 제이드 스타 금 12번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또 눈이 매서운 분들은 약간의 미세한 약간의 차이점을 발견하시더라고요. 이 아이는 13번 아이입니다. 제이드 스타 금. 처음 이 아이를 접했을 때 색깔이 참 오묘하고 그죠? 무엇보다도 금과 녹이 독특해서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았죠. 그리고 금다육이 사실은 잎꽂이가 잘 되나요? 이렇게 문의가 정말 많습니다. 제가 봐서는 잎꽂이가 되긴 되는데 다른 다육보다는 조금 덜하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제이드 스타, 예, 잎꽂이로 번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 정도는 집에서 키우셔도 돼요. 왜냐하면 잘 자랍니다. 의외로 제이드 스타가. 그리고 요 오돌오돌한 금빛을 확인해 주시고요. 13번 아이 되겠습니다. 아랫입장까지 여러분들은 제이드 스타를 보고 계십니다. 13번이고요. 아이 선보입니다. 자, 이게 자주빛도 아니고 그죠? 갈색 짙은 빛도 아니고 초록빛이 강한 아이가 있는 경우도 있고요. 다채롭게 이렇게 색깔이 오묘하게 여러 가지, 그리고 또 녹과 금도 또 다양하게 나옵니다. 제이드 스타 가격과 금액에 먼저 눈이 들어오면요, 이 아이가 가지고 있는 독특한 금을 볼 수 없으니까요. 유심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14번 아이 가격 6만원입니다. 잠깐 쉬어가는 타임을 갖습니다. 이 아이도 제이드 스타 금인데요. 아닙니다. 지금은 금이 안 보여요, 여러분. 그래서 금과 무지를 비교해 드리기 위해서 그랬고요. 출신은 금 출신입니다. 그래서 입장이 돌기 부분이 없이 매끄러우면서 그 흰 빛이, 그걸 금이라고 하는데요. 그 빛이 없으면 이렇게 저희들은 무지라고 하는데요. 금에서도 무지가 나오듯이 이 아이도 여러분 후발성으로 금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속립장에서 어떻게 나오는지는 미래를 알 수는 없지만요. 지금 현재 상태로는 이 아이는 무지랍니다. 무지와 금을 비교해 드리기 위해서 이 아이를 촬영을 했어요. 제이드 스타 되겠습니다. 번 아이 가겠습니다. 항공에서 보여드리고요. 10아이 준비했는데요. 가격은 동일하게 6만원입니다. 그리고 금 상태, 아까 조금 전에 보신 금무지, 제이드 스타 금무지와 비교가 되시나요, 여러분? 비교가 뚜렷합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금을 번식하다 보면 속립장에서도 무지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하지만 그 조금 전에 보신 그 아이 무지에서도 속립장에서는 금이 나오기도 하고요. 금 출신들은 결국에는 그 DNA가 언제 발현되는지는 알 수 없지만 언젠가는 자구에서 아니면 본인의 몸에서 속립장 나오면서 표현이 되더라고요. 이 아이는 완벽하게 속립장 중간 아랫립장까지 금이랍니다. 6.5cm, 오늘 크기 10아이들 6에서 7cm 되는 아이들 6만원 가격 동일하게 준비했습니다. 15번 아이 되겠고요. 10번 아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제일 처음에 이 아이 모주에 해당하는 그 아이한테서 잎꽂이를 해서 한 아이가 잎꽂이가 한 3두, 4두, 많게는 몇 두가 나와요. 앞에 뒤로 그냥 뽀글뽀글 아이들이 나오는데 그 아이들을 끊임없이 번식하다 보면 또 이렇게 사이즈가 키우고 또 크고 어느 정도 되었을 때 또 잎꽂이로 아이들을 번식을 하죠. 그래서 처음에 나온 모주처럼 아우, 나는 크게 좀 키워봐야지 하시는 분들은 또 크게 키우셔도 되고요. 나도 한 개체수를 늘려볼까 하시는 분들은 요 상태에 있는 것보다는 조금 더 키우셔서 수분을 빼야 됩니다. 항상 적심에 들어갈 때는 물이 많을 때는 또 상처 입었을 때는 아이가 또 썩기도 하는 부분이 있으니까요. 수분을 굶기시면 이렇게 탱탱한 부분이 쫀득쫀득해지면 아랫입장부터 생장점 다치지 않게 살살 떼고 그 아이를 조금 수분이 어느 정도 마르면 상토에 살짝 꽂아두고 그러면 뿌리가 나오고 그 속에서 생장점에서 이 아이들이 자구들이 나온답니다. 16번 아이 제이드 스타금 6만원에 선보이는 10세트 준비했습니다. 1번 아이 항공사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금과 녹을 또 보기도 하지만 이렇게 빛이 난다 그러나요, 여러분? 그러니까 다육이를 이렇게 저도 지금 거의 전업으로 농사를 짓고 있지만 출신이 한 곳에서 나가더라도 환경에 따라서 아이들은 얼굴을 전혀 다르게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물을 주고 어떻게 환기를 시켜주고 햇볕을 보여주며 흙의 배합은 어떻게 했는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또 온도는 어떻게 했는지에 따라서 한 곳에서 나간 아이들이라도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 게 제이드 스타가 뚜렷해요. 제가 얼마나 많은 아이들을 봤겠습니까? 그죠? 365일 잠자는 시간 외에는 카메라로 이 아이들을 갖다 댔으니까요. 그러니까 제 눈에는 다 보입니다. 그 농장주가 이 아이를 어떤 마음으로 키웠는지요. 아이들은 그 마음을 고스란히 드러내죠. 17번입니다. 오늘은 금도 좋고 녹도 다채로운 제이드 스타금, 이렇게 반짝반짝 광까지 나는 이쁜 아이 10아이 준비했습니다. 17번 되겠고요. 1번 아이입니다. 유난히 돌기가 뚜렷해 보이죠. 그리고 그 돌기 위에는 흰빛이 지나갑니다. 그래서 붉은 빛이 사실은 다육이한테는 그렇게 좋은 건 아니지만 미적으로는 아주 이쁘죠. 하지만 이 제이드 스타는 약간 붉은 빛이 도는, 이게 자주빛 같기도 하고요, 갈색빛 같기도 하고, 이 아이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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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18번 아이 제이드 스타고요. 조금 더 가까이 가겠습니다. 속립장을 여러분은 유념해 주시고요. 아랫립장까지 잘 들어있는 제이드 스타금 되겠습니다. 18번이에요. 1번부터 19번까지 오는 동안 차이점이 뚜렷하게 나나요? 거의 같이 맞췄습니다. 여러분, 가격이 동일하게 6만원에 나가기 때문에 어느 한쪽으로 치우침이 없이 어떤 아이를 데려가셔도 똑같은 만족감을 가질 수 있도록 맞췄습니다. 19번 아이 제이드 스타입니다. 스타라고 붙였을 때는 그만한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금다육 종류가 정말 많습니다. 제가 유튜브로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는 아이 말고도 제가 모르는 아이들도 많고요. 제가 가지고 있지 않은 아이들도 많습니다. 그 많은 아이 중에 제이드 스타는 과연 느낌, 금 느낌, 녹의 느낌, 그리고 아이가 주는 그 아름다움이 독보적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하나 정도는 꼭 갖고 싶은 아이에 속하죠. 19번 아이 되겠습니다. 제이드 스타 금이고요. 마지막 아이 20번입니다. 11번에서 20번까지 10아이들 준비했습니다. 속립장 보시고요. 항공에서 전체 얼굴 보여드리고 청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크기는 6에서 7cm니까 요 화분 길이를 보면 한 7cm 화분이 되거든요. 여기에 꽉꽉 차 있는 아이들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아이는 6에서 7cm 나오고요. 금 상태, 예, 두말할 것 없이 아주 좋은 아이들만 선별했으니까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20번 아이 여러분들은 마지막으로 보고 계십니다. 제이드 스타금. 네, 처음에 이 아이를 봤을 때 그 느낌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20번 아이 여러분께 선보이고 있습니다. 모주로 여러분에게 네, 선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 흰빛이 뚜렷해야 되고요. 돌기 부분에 흰빛이 있고요. 무엇보다도 여러분, 제이드 스타는 정말 저도 많은 농장을 다니면서 유심하게 보는 게 또 제이드 스타를 어떻게 키우고 있는지가 그 농장에서의 금다육의 성패를 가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요, 여러분 한번 영상을 제 달님다육 영상뿐만 아니라 많은 다른 유튜브들이 방송하는 아이들을 또 참고를 해보시면요, 같은 제이드 스타고 금이 좋다고 하고 가격도 비슷하고 사이즈도 같지만 아이의 모습은 180도 다를 거예요. 자부합니다. 정말 많은 아이들을 봤지만 이렇게 예쁜 제이드 스타금 보셨나요? 네, 여러분들은 저보다 더 정확하세요. 주문이 들어오는 걸 보면 아, 정말 고수시다라는 걸 제가 깜짝깜짝 놀랄 정도입니다. 많은 유튜브들이 활동을 하고 있지만 금에 대한 정확한 이해도가 없으면 성공을 할 수가 없다는 걸 달님이는 너무나 잘 압니다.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고 가장 정확한 정보를 보여드리려고 오늘도 열심히 유튜브를 촬영하고 있는 달님입니다. 제이드스타 10아이 준비했고요. 가격 6만원에 동일하게 사이즈 6에서 7cm 나오는 아이들 준비했습니다. 하나 정도는 꼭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금은 도전하기가 사실은 두려움도 있지만 한번 시작을 하면 그 늪에 빠져서 헤어나올 수가 없죠. 그게 금이 주는 매력이 아닌가 싶습니다. 달님이는 꼬박 1년 이상을 이 아이에 빠져서 지내왔습니다. 그 행복이 여러분에게 고스란히 전달되기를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만날 때까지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지금 방금 아이들 커팅했습니다. 10아이 커팅했는데요. 이렇게 커팅한 자국이 나옵니다. 금방 했기 때문에 가지고 가시면 약간 꾸덕꾸덕 말리신 후에 실뿌리 나면 심으시면 되는데요. 무지예요, 여러분. 제가 아까 무지를 잠깐 보여드렸는데 금은 없습니다. 하지만 금에서 나온 무지이기 때문에 오늘 제이드스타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1+1으로 이 아이가 같이 갑니다. 무지인데 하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요 무지에서도 이렇게 속잎장이 금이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이 아이들은 금 출신 무지가 되겠습니다. 제이드스타 커팅 사이즈는 3에서 한 3.5 정도 사이즈 나오는 10아이디 제가 금방 땄어요. 이 아이들을 구매하시는 수량에 맞게끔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무지라고 여러분 이 아이와 다를 게 전혀 없어요. 왜냐하면 금에서 나온 무지이기 때문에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무지로 계속 성장할 수도 있지만 요 속립장에서 금 출신이기 때문에 금을 나타내면 너무너무 좋겠죠. 한 아이당 그래도 무지도 금은 가격이 나가는 편입니다. 마리아도 그렇고 어떤 아이들 이 똑같이 무지도 굉장히 금다육에서는 가격이 있기 때문에요. 이 아이가 구매하시는 숫자에 맞게끔 1+1으로 보내드리니까요. 꼭 여러분 마음에 드는 아이 있으면 주문 휴대폰으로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